상완 이두근 운동하기 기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해부학에서 설명했듯이 이렇게 하면 여기 이두근 참여도가 높아지고 이렇게 하면은 얘가 가까워져서 참여도가 좀 낮아진다고 했어요. 알 수 있는 방법이 이 상태에서 올리니까 말랑말랑, 이렇게 돌리니까 어, 이거 단단해지는 느낌. 자, 이렇게 보면 알 수가 있죠. 자, 이제 조금 웨이트 트레이닝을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자, 넓게 잡으면 안쪽, 여기 단두, 좁게 잡으면 장두가 된다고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거를 이제 정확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서 일단 처음에 설명드리자면, 제가 여기 힘들면 여기 아래쪽이라고 그랬고, 여기 힘들면 이쪽, 여기 힘들면 여기라고 했는데, 보통 스탠딩으로 프리 웨이트에서 스탠딩으로 하는 경우에 우선 이 번이 많이 되죠, 여기. 왜냐면 보면 그대로 이렇게 올리잖아요. 이제 힘든 구간이 이 아래팔이 바닥과 평행할 때 이 내외 구간이 제일 많이 발달이 되는데요. 자, 보면은 중력 방향이 여기 있으니까 요 구간 이 번이 많이 발달이 되겠네요. 지금 위에서부터 이렇게 올리니까. 음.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논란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는데, 팔꿈치를 움직여라, 움직이면 안 된다, 이런 걸로 논란이 있는데요. 팔꿈치? 네, 움직이는 것도 맞고 안 움직이는 것도 맞습니다. 괜히 이거는 틀렸다, 움직이지 않냐 이런 거 가지고 논란을 만들지 마세요. 왜냐면 이제 저 해부학에서도 설명했듯이 보면은 여기서 팔, 여기 어깨 관절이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이두근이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 움직임도 이 움직임도 맞아요. 네, 사용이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이두근을 수축을 쭉 시켜서 절정 수축을 시키려다 보면 꽉 조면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살짝 움직여요. 네. 움직인다고 해가지고 꼬리 못한다, 너 틀렸어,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음. 자, 먼저 이제 안쪽 단두를 공략할 건데, 자, 보면은 얘가 보면 쭉 돌려놓은 상태, 예, 돌려놓은 상태에서 타이트해졌죠. 지금 멀어졌죠. 벌어지면 여기서 벌어지면 안 돼요. 얘가 그대로 일자인 상태에서 그대로 올릴 거예요. 근데 간혹 가다가 여기가 너무 크거나 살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저절로 붙이기 힘든 사람이 있어요. 예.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되긴 되는데 어떤 게 더 효율적이면 덤벨 가지고 좀 이렇게 이 한쪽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이 봤죠. 이렇게. 이렇게. 예.
덤벨로 해가지고 한쪽씩 한쪽씩 하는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네. 자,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요. 그리고 느낌 잡을 때 그대로 잡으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요런 그립을 이런 느낌으로 잡거나 이렇게 잡지 마시고 그대로 꽉 주세요. 이 새끼서부터 이 검지까지 꽉 주세요. 이 상태에서 그 볼링 친다는 느낌 있죠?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쭉 치는 느낌 있죠? 쭉 치는 느낌으로 갈 거예요. 그대로 이렇게 수직으로 올린다는 느낌 말고 그대로, 하지만 팔꿈치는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원 그리듯이 원 그리듯이 올릴 거예요. 그러면서 막판에 절정 수축 시키면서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움직였다가 다시 내려갈 거예요. 자, 빼놓고, 그리고 이것도 이제 날개뼈 위쪽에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날개뼈가 움직이면 안 돼요. 말하자면 이렇게 어깨가 말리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할 때. 근데 보통 사람들이 할 때 힘들면 어깨가 이렇게 말리면서 이렇게 가요. 그럼 얘가 길이, 이두근의 길이의 변화가 없어요. 음. 최대한 말하자면 그 겉으로만 보기에는 가슴을 핀 상태에서 계속 유지하면서 그대로 버티면서 쭉 늘려요. 다시 구, 셋, 네. 이렇게 내릴 때 확 내리지 않고 이 신장성 수축 꼭 해주시고요. 이러면 안쪽에 자극이 가요. 그런데 이제 자꾸 이렇게 벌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덤벨로 한쪽씩 한쪽씩 이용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바깥쪽 장두를 공략할 거예요. 또 이제 이렇게 좁게 잡으면 바깥쪽이라는 걸 많이 들으셨을 건데, 이것도 그립을 잡을 때 이런 식으로 잡으면 얘네들이 그 이지바처럼 이렇게 잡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이렇게 해야 이렇게 해야 이렇게 타이트해지는데, 이 장두가 이렇게 연결돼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있어야 장두가 타이트해지는데 이렇게 했으면 풀리죠. 이렇게 잡지 마시고 검지하고 새끼하고 타이트하게 잡은 상태에서 올리겠습니다. 어깨보다 좁게 쥐고 그대로 꾹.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날개뼈 고정시키고 쭉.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의할 점은 몸이 따라가거나 어깨가 말리면서 내려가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단두하고 장두, 네, 기본적으로 어떻게 바벨을 가지고 이용하는지 알아보았고요.
보통 이제 상완근, 제가 이렇게 하면 이두근의 상완 이두근의 참여도가 낮아진다 그랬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올리면 상완근이 돼요. 보통 근데, 에, 처음에 하신 분들이 이 overgrip을 해서 올리시면 부담이 많이 갈 거예요. 손목에 부담이 엄청 많이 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천해 드리지 않습니다. 차라리 좀 부담 덜 가게 해머 컬로, 해머 컬로, 해머 컬로 뭐 앞쪽으로 해도 상관없고 요렇게 올리셔도 상관없고, 근데 이렇게 올리면 어깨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좀 난 좀 참여도를 조금 낮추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죠. 네. 네, 뭐가 틀렸냐, 뭐 이게 자신 원하는 대로 해주시고요. 음, 이렇게 세 가지. 그리고 자, 이두근 중에서도 이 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 일 번 그리고 삼 번은 어떻게 할까요? 음, 머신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케이블을 이용해야 하는 방법도 있고, 중력 방향으로 이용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여기를 힘들게 하려면 여기서 얘가 바닥과 평행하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상태에서 요렇게 여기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삼 번이에요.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드래그 컬 해가지고 그대로 뒤쪽으로 이동하면서 이렇게 올리는 사람들 많이 봤죠. 이렇게 쭉. 그러면 막 여기가 막 쫙 짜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냥 한번 여기서 영상 보면서 한번 따라만 해봐도 그냥 쫙 짜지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해서 삼 번을 먹이시면 되고요. 또는 뭐 이제 케이블, 케이블을 주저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당기는 사람들 많이 봤죠. 네, 여기에서 보면은 이때가 힘들게. 자, 보면은 여기가 일자 있을 때 이 케이블이 이렇게 가게 하면 이 구간이 힘들게 돼요. 네. 그러면 한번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 삼 번 쪽에 자극이 갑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 여기는 어떻게 공략할까요? 여기에서 여기를 힘들게 하려면 얘가 여기 이걸 힘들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 자, 보면 이 상태에서 어? 이렇게 하면 이거 힘들겠네요. 여기가 그렇죠? 바닥과 평행할 때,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이 버티고 뭐 바벨이나 덤벨 들기에는 어깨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여기 받치는 것들이 보면 이제 preacher curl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는 머신처럼 이렇게, 이렇게 기대는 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대로 하는 방법, 또는 인클라인 벤치 이렇게 기, 기른 상태에서 기대가지고 하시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 보게 될 거예요. 이게 다 아래쪽 먹이는 사람들이에요, 보면.
그리고 machine arm curl 있잖아요. Arm curl. 예, arm curl 같은 경우에는 머신으로 돼 있어서 여기도 힘들게 만들고 여기도 힘들게 만들 수 있고 여기도 힘들게 만들 수가 있죠. 예, 전체적으로 먹일 수가 있어요. 음. 저는 허리 아프거나 귀찮을 때 그래서 arm curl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예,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이두근 운동 방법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다 보면 일 번, 이 번, 삼 번 다 상완근, 뭐 일 번 중에 뭐 이제 단두, 장두, 이 번 중에 단두, 장두, 삼 번 중에 단두, 장두, 여러 가지가 많아요. 예. 또 팔꿈치 제가 얘기 안 한 것도 있는데 팔꿈치 뒤쪽으로 해서 인클라인에 누워서 이렇게 하면 이두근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들거든요. 참여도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하는 운동법들도 있어요. 음, 지금은 찍지 않겠지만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